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무서운, 아주 매서운 날씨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이 예배의 자리에 믿음으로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한 분 한 분의 삶과 또 가정과 섬기시고 경영하시는 모든 일터 위에 아주 따뜻한 햇볕으로 우리를 녹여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 특별히 내일은 인종차별의 짙은 그늘 속에 신음하던 이 미국 땅에 차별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또 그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이렇게 노력했던 우리 마틴 루터킹 목사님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우리가 발 딛고 살아가는 이 땅을 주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아직도 곳곳에 남아있는 모든 종류의 억압과 또 차별의 장벽들을 허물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 다윗에게 인생을 배운다. 오늘 두 번째 시간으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골리앗을 무너뜨린 다윗의 이야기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아, 지난주에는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윗은 아들만 여덟 명이 있는 집안의 막내였습니다. 어느 누구도 그에게 아무런 기대도 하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왕을 기름 붓는 그 자리에 다윗은 초대조차 받지를 못했습니다. 그냥 평상시처럼 나가서 어, 들에 나가서 양을 지키고 있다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 정말 특별한 선택을 받았습니다. 오늘 살펴볼 사무엘상 십칠 장에서 블레셋과 또 이스라엘의 전쟁이 벌어졌는데 이 아버지가 아들 세 명이 전쟁터에 나가 있어서 다윗을 이렇게 부릅니다. 그리고는 먹을 것을 좀 가져다가 이 형들에게 좀 주고 그들을 위로하라고 다윗을 심부름꾼으로 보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아닌 이 자리에서 다윗이라고 하는 이 감추어진 인물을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정말 위대한 인물로 일약 우뚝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일을 이렇게 소중히 잘 감당하는 사람에게 이렇게 기회를 주십니다. 인생이란 그렇습니다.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기쁨으로 감당하고 또 열심히 그 일들을 감당하는 사람에게 기회가 주어집니다.
다윗이 평상시에 하던 일은 뭐 특별할 것이 없었습니다. 그냥 늘 하던 대로 양을 사랑하고 양을 잘 먹이고 짐승들이 다가올 때 그 짐승들을 내쫓아서 양들을 잘 지키는 일이 다윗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이라고 하는 이름을 정말 공개적인 자리에 만천하에 드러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이 일생을 축복하시면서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한 번에 받게 하셨습니다. 아, 그런데 그곳은 사실은 굉장히 위험한 자리였습니다. 자신의 목숨을 걸어야 할 만큼 아주 위태로운 그런 순간의 자리였습니다. 왜냐하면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군대가 서로 대적하며 직접 대치하고 있는 전쟁터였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지금 스무 살도 안 된 정말 너무나 젊디 젊은 그러한 청년입니다. 그가 전쟁터에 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침묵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없는 사람들처럼 보였습니다. 다윗은 자기의 군대가, 자기의 백성이 곧 패배할 운명에 놓일 것을 직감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막 모욕을 주는데도, 심지어 하나님을 모욕하는데도 그들은 꿀먹은 벙어리처럼 두려워서 어쩔 줄을 몰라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블레셋 사람들 맨 앞에 골리앗이라고 하는 아주 거대한 장수가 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윗도 그 모습을 그 현장에서 직접 보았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구나 우리 인생의 골리앗과 같은 존재를 만나서 정말 너무나 절망적인 상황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내일이 오는 것이 정말 두려워서 잠에서 깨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저의 이야기이기도 하고 또한 여러분의 이야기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한 두려움과 절망의 순간은 누구에게나 어느 날 갑자기 모두에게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크고 작은 저마다의 문제를 안고 힘들어해야 합니다. 그것이 물질의 문제, 뭐 건강의 문제, 가정의 문제, 뭐 관계의 문제, 죄의 문제 등 이런저런 문제들이 우리의 숨통을 죄어올 때가 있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거의 대부분 그러한 문제들로 정말 숨이 막힐 지경입니다. 그 문제가 너무나 거대하고 또 강력해 보여서 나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 보입니다. 마치 오늘 말씀 속에서 골리앗 앞에 서 있는 이스라엘 군대들처럼 말입니다.
도저히 싸워 이길 수 없어 보이는 적 앞에 서 있을 때 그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 두려움은 이스라엘 군인들의 사기를 떨어뜨렸고 용기를 갉아먹었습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히자 골리앗은 실제보다 훨씬 더 큰 존재로 그렇게 비춰졌습니다. 사실 골리앗과 또 블레셋 이 진영의 작전은 두려움으로 이스라엘 군인, 군인들을 질식시키자는 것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전쟁에서 승리할 수도 있었습니다. 어려움을 당할 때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이 바로 이런 두려움의 영에 사로잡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번 찬찬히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골리앗은 엄청난 거인이고 그래서 온 몸에 아주 무거운 전투 장비를 착용하고 있었습니다. 멀리서 보면 정말 괴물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거대한 골리앗 앞이라고 해도 이스라엘의 그 온 군대가 그 앞에서 떨고 있는 모습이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으십니까? 그래도 한 나라의 군대인데 적군 한 사람 앞에서 모두가 덜덜 떨고 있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 모습이 얼마나 초라하고 한심하고 또 우스워 보입니까? 그렇다면 이 이스라엘의 그 모든 군사들이 골리앗 앞에서 그토록 두려워하고 또 그렇게 떨고 있는 이유가 여러분 무엇입니까? 그것은 골리앗이라고 하는 그 문제 앞에 그들의 모든 시선이 다 그에게 고정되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당장 내 눈앞에 보이는 그 문제에 내 모든 생각을 다 빼앗긴 것입니다. 그들은 이 골리앗이라고 하는 문제 앞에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전혀 생각도 하지 않은 채 두려움에 빠져서 그냥 허둥대기만 하고 있습니다. 그들 머릿속에는 온통 거대한 골리앗, 온통 절망적인 그 상황뿐이었습니다. 사람이 언제 여러분 절망합니까? 눈앞에 보이는 그 어떤 어려운 상황이 내 생각을 빼앗고 내 마음을 빼앗고 또 내 시선을 빼앗으면 그때부터 이 절망의 어둠 속에 갇혀버리게 됩니다. 사랑도 소망도 꿈도 내 인생의 소명도 다 잊어버리게 됩니다.
희망찬 마음으로 이 이천십팔 년을 시작한 지 뭐 보름도 되지 않았는데 올해에는 왜 이렇게 정말 아픈 분들이 많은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상치 못한 사고를 당한 분들도 우리 주위에 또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마음이 편치가 않습니다. 아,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 오늘 읽은 이 골리앗과의 싸움이 더욱 귀하게 다가옵니다. 지금 이스라엘의 진짜 문제는 하나님은 안 보이고 골리앗만 보이는 데 있습니다. 골리앗은 지금 그들 눈앞에 닥친 현실입니다. 자기들이 갖고 있는 능력에 비해서 너무나 크고 두려운 존재로 여겨집니다. 반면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어버린 그들에게 지금 하나님은 내 눈에 보이지 않는 존재, 그리고 내 머릿속, 내 마음속에서 지금 어느 순간 사라져버린 존재, 내 문제를 도저히 해결해 줄 수 없는 그러한 존재처럼 느껴집니다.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면 어쩌면 골리앗은 별거 아닐 수도 있었습니다. 아무리 거대한 사람일지라도 그래봤자 한 명일 뿐입니다. 그러나 믿음을 잃어버리고 골리앗만 바라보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은 전혀 보이지 않고 골리앗이라고 하는 문제만 커 보였던 것입니다. 우리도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아주 충만할 때는 어떠한 문제가 닥쳐와도 의연하게 대처하고 잘 지혜롭게 슬기롭게 이겨냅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속에서 어느 순간 믿음을 잃어버리게 되면 아주 작은 문제 앞에서도 그것에 압도당하여 어쩔 줄을 몰라야 하며 헤매이게 됩니다. 그러면 열차가 기찻길로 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옆 도로에서 웬 자동차가 서서 아주 시끄럽게 경적을 울려댑니다. 그런다고 달리던 열차가 여러분 멈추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기차는 목적지를 향해서 쉬지 않고 달려갑니다. 앞에서 어떤 차가 서서 시끄럽게 경적을 울리든 말든 상관하지 않고 갈 길을 그냥 갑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믿음의 길을 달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어떠한 어려움이나 어떤 악한 세력이 우리를 멈추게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멈추지 말고 계속 달려가야 합니다.
골리앗에게 너무 많은 생각을 빼앗기지 말고 너무 그 골리앗들을 깊이 묵상하지 마시고 갈 길을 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온 군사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다윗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다윗도 골리앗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두려움에 압도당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옆에 있는 병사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십육 절 후반부에 보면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느냐. 그리고는 당당하게 골리앗 앞에 섭니다. 다윗이 이렇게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행동할 수 있었던 이유가 여러분 무엇일까요? 그에게는 일상 중에 얻었던 평범한 자기의 삶 속에서 얻었던 승리에 대한 체험들이 있었습니다. 승리에 대한 감각이 살아있었습니다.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라. 작은 그 승리의 경험들이 큰 승리를 이루어냅니다. 다윗에게는 이 사자와 곰의 발톱으로부터 하나님을 의지하여 승리했던 체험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경험이 골리앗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는 다윗을 만들었습니다. 저는 이것을 생활 신앙이라고 그렇게 부르고 싶습니다. 여러분, 사실 신앙생활 간단합니다. 성경 읽고 기도하고 예배 드리고 또 찬양하고 선한 일들 많이 하고, 자, 그런데 문제는 이런 것들을 우리 평범한 일상 속에서 할 때 약간은 좀 이렇게 맹숭맹숭한 그런 느낌이 든다는 것입니다. 어디 뭐 아프리카 이런 오지에 나가서 죽을 고생을 하면서 복음 증거를 하는 거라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뭔가 내가 좀 일하는 것 같고 내가 뭔가 좀 큰 쓰임을 받는 것 같아서 좀 폼도 날 것 같은데, 그냥 평범한 일상 속에서 이렇게 자잘한 일들을 하는 것을 보면 왠지 내가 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또 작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평범한 일상 속에서 작은 승리들이 계속 이어질 때 그때 골리앗을 쓰러뜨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아침에 교회에 오늘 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이 벌써 작은 승리를 하나 하신 것입니다. 내가 하루에 십 분이라도 단 오 분이라도 내가 말씀을 읽고 또 기도를 하기로 결심하고 또 그렇게 했다면 이미 작은 승리들을 지금 만들어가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게 승리에 대한 감각을 내가 익히다 보면 결정적인 순간에 다윗처럼 두려워하지 않고 골리앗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우리 한국 속담 중에 고기도 먹어본 놈이 안다. 일상 속에서 내가 영적으로 승리한 경험이 없으면 여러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절대로 이길 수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작은 일들 속에서도 내가 무엇인가 승리한 경험이 있으면 그 마음을 가지고 또 큰 문제 앞에서도 다윗처럼 이겨내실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에게 아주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사십오 절 사십칠 절 우리가 읽었던 말씀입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네.
다윗이 여러분 골리앗을 얕잡아 본 것이 아닙니다. 그는 골리앗을 그냥 있는 그대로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골리앗만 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도 함께 보고 있었습니다. 골리앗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다윗은 보았습니다. 그랬기에 그는 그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었고, 그랬기에 그는 골리앗을 그냥 키 큰 사람 딱 그 정도로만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두려움이 없이 그냥 잘 정신 똑바로 차리고 그를 보았기 때문에 다윗에게는 아무에게도 보이지 않던 골리앗의 약점이, 허점이 보였습니다. 온 몸을 무거운 막 투구로 전신을 다 무장했는데 딱 한 곳, 바로 여기 이 정수리만은 그대로 노출이 되어 있었고, 바로 그것이 이 다윗이 물맷돌로 공략할 수 있었던 허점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잘 보면 반드시 이길 곳이 우리에게 보입니다. 어느 어부가 드린 기도문이 있습니다. 사랑의 주님, 제게 은혜를 베푸소서. 바다는 너무나 넓고 제 배는 너무 작습니다. 예, 정말 막상 우리가 어떤 문제 앞에 섰을 때 우리의 마음에는 이 같은 생각이 자주 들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그 작은 배 하나면 충분합니다. 망망대해 그 바다를 건너가기 위해서 큰 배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고 조금씩 조금씩 그 배를 저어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윗에게는 다른 많은 무기들이 필요 없었습니다. 작은 물맷돌 하나면 충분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문제들을 대면하여 싸울 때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이면 충분합니다. 정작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느냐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길 위에 서 있느냐, 그것이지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는 여러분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쓰시면 그것이 우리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길 위에 서 있으면 지금 가지고 있는 것으로 맞서도 이깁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실 만한 삶을 살고 있다면 지금 당한 문제로 인해서 지금 정말 짓눌리는 것 같지만 그분이 우리를 반드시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사랑 안에 거한다면, 우리의 본분을 다한다면 우리의 이 작은 배, 배라도 망망대해를 건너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겁니다.
어렵고 힘들고 때로는 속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께 여러분의 미래를 걸고 그분을 믿고 그분께 헌신하며 살아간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보잘것없는 무기로도 우리 앞에 있는 거대한 골리앗들을 쓰러뜨리고 아마 남을 것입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우리가 인생에서 만나게 되는 골리앗과 같이 거대하고 정말 위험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그때 혼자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누구에게도 그것을 맡길 수가 없습니다. 모든 인생이 다 그렇습니다. 다윗도 혼자 나가서 싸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보았습니다. 다윗은 혼자 나갔지만 사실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다윗의 등 뒤에서 다윗을 돕고 계셨던 하나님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다윗도 그 하나님의 손에 의지하여 담대하게 또한 당당하게 골리앗 앞으로 나갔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싸워야 할 대상은 그래서 눈앞에 있는 골리앗이 아니라 바로 내 안에 있는 불신앙입니다. 그 문제들이 만들어가는 절망감도 무력감도 아닙니다. 정말 싸워야 될 것은 내 마음 안에 있는 불신앙입니다. 승리가 하나님께 속한 이상 하나님께서 해결하지 못할 일은 없습니다. 이것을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한 영적인 능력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정신 똑바로 차리고 믿음으로 찬찬히 들여다보면 반드시 살 길이 보일 것입니다. 골리앗의 허점이 보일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으로 우리의 평범한 일상 속에서 작은 승리들을 만들어가는, 그래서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큰 승리까지 이루어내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함께 주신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